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것은요, 추억의 소야곡, 꺼진 청춘도 다시 보자. 그 옛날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에서 변두리에서 살았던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저와 비슷한 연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제 이야기를 들으면 동질감을 느끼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저는 에, 충북의 작은 동네에서 살다가 중학교를 서울로 다니기 위해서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서울 왔습니다. 그럼 제 연식은 어느 정도 되는 거 아시겠죠? 우리 식구들이 에, 일곱 식구가 서울에 와서 이삿짐을, 피난 보따리 같은 <laughs> 이삿짐을 끌어놓은 데가 어딘가 하면은 에, 서대문구 홍은 이동 호박골이라는 데예요. 어, 지금은 그 아파트 단지가 많이 들어섰는데 그 옛날 그곳에는 무작정 상경해가지고 무허가 판잣집을 짓고 살던 그런 동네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그 서울이지만 산동네예요. 호박골 하면 아주 그저 시골에 있는 그런 동네 같은데 어떻게 해서 호박골이 되는지는 모르겠고, 거기서 이제 우리 아버지가 판잣집을 지어가지고, 어, 일곱 식구가 살았는데 전부가 다 이제 개인 플레이 하다시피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방생하다시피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어, 너희들 자라서 너희들 공부 알아서 하고 너희들 돈 벌어서 공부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고 간섭 안 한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 제가 어떡하겠습니까? 그 당시 아주 촌놈이 서울에 와가지고 뭐 할 게 있어요? 중학교 야간에 들어갔죠. 공부는 해야 되니까. 예, 홍은동에서 왕십리 똥통학교를 다녔습니다. <laughs> 겁도 없이 시험을 어디를 받는가 하면은요, 경동, 저 삼성교에 있는 경동중학교를 시험을 봤어요.
미끄러졌죠. 보나마나. 왜냐하면 시골에서 어 그냥 그 중학교 입시에 관한 단 한 번의 공부도 안 하고, 그냥 거기는 뭐 중학교 입시를 우리 반에서 한 오십 명이면은요, 한 열다섯 명, 스무 명 정도밖에 중학교를 안 가죠. 나머지는 그냥 농사 짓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중학교 입시에 관한 정보나 중학교 입시에 관한 공부를 단 일도 안 했어요. 그러니 서울에 와가지고 그 촌놈이, 예, 당시 이게 중학교는요 순서가 있었습니다. 경기중학교, 그 다음에 서울중학교, 용산중학교, 그 다음에 경복중학교가 이제 순위예요. 그 뭔가 하면은 서울대학교 많이 들어가는 순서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가. 그런데 경동이 그 정도 오 위 내지 육 위에 해당되는 서울 사 대 부중하고 이렇게 그런 정도의 순위인데 거길 겁없이 쳤으니 될 리가 있어. 그래서 우리 형이 떨어졌으니까 넌 어디로 가면 좋겠느냐 하니까 장학생으로 뽑는 <laughs> 야간 중학교에 들어가래요. 장학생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등록금이 또 준비가 안 됐으니까 우리 아버지가 저를 이 자연 방생을 시켰기 때문에 네가 알아서 등록금을 대든 말든 야간을 들어가든 주간을 들어가든 네가 알아서 해라 하고 간섭도 안 하시고 또 관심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형님 말대로 왕십리 똥똥학교에 야간에 시험을 쳤습니다. 사백 명 모집하는데 이십 등인가 그랬어요. 그래도 공부 잘했죠. 그 촌에서. 그래가지고 일 년 장학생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니 또 일 년 장학생을 했지만 학교 다닐, 예, 왕십리까지 전차가 그 당시에, 예, 학생은 삼 원, 어른 오 원이었어요. 다녀야지 어떡합니까? 근데 벌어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방생을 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clears throat> 극장에 포스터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니까 극장 그림을 배울까 하고 극장 포스터 그리는 사람, 아니 간판 그리는 사람한테 이 뭔가 이렇게 정보를 얻기 위해서 가서 갔는데, 그거는 이 개봉관인 경우에, 에, 극장 간판은 어떨 때는 막 육 개월씩 가요. 왜냐하면 좋은 프로그램은 오래 상영하잖아요. 근데 에, 약간 그, 그러니까 중간 그 뭐야 극장 같은 경우에는 에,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씩 바뀌어요. 그런데 그런데 가가지고 포스터를 붙이는데, 여러분 아시죠? 이발소나 약국이나 뭐 미장원이나 이런 동네 같은 데다가 그 당시에는 포스터를 붙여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바뀌잖아요. 그럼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동네 포스터를 싹 바꿔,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무줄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끼워주고서 극장 저기 뭐야 그 표 있잖아요. 그 무료표 하나 내지 두 개를 줘요. 그럼 난 그거 몇 개를 꼬불 쳐뒀다가 우리 친구들한테 야, 야, 이거 십오 원인데 오 원만 줄래? 이래가지고 몇 개 팔아가지고 그걸로 차비했어요.
참 힘들었습니다. 왕십리 똥통학교 다니는 데는요, 예, 제가 홍은 이동 호박골에서 어, 영천까지 걸어와야 됩니다. 왜냐, 버스는 한 번 타면 지금처럼 그 뭐야 뭐라 그러나 그 갈아타면 무료로 되는 거 그런 게 없잖아요. 그 당시에는 버스가 오 원인가 십 원인가 그랬는데, 예, 영천에 오면은 그 이 전차가 있어요. 전차는 학생 패스권이 한 달에 삼백 원이었었어요. 어른 성인은 오백 원이었고, 그게 패스권이 뭔가 하면은, 예, 무료로 그 패스만 보여주면 한 달 내내 하루에 몇 번, 열 번을 타든 상관없어요. 전차를 마구 갈아타도 되고 그러는 거였는데, 그 삼백 원이 없어가지고 그 극장표를 세비 세비 해가지고 그랬었어요. 또 그 다음에 우리 동네에서는요, 그 이 무허가 건물이었기 때문에 구청에서 철거반이 자주 와요. 하, 그때의 괴로움. 우리 아버지는요, 예, 사실은 그 뭐 시골에서 다녔기 때문에 공부도 별로 못 하셨고, 또 글은 아셨는데 뭐 이렇게 전문적인 학식이 별로 없었던 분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쌀 장사를 했고, 쌀 장사를 해서 별로 이제 밥은 굶지는 않았는데, 서울에 오니까 쌀 장사도 못 하겠고 뭐 특별히 직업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그냥 우리 아버지가 벌어다 준 돈으로다가 노동해가지고 벌어다 주는 거. 그러니까 거기가 호박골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연탄이 밑에서 올라가는데, 에, 무슨 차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예, 지게로 천상 지고 올라가야지 돼. 리아카도 통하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지게로 올라가는데, 에, 하나에 일 원씩인가 이 원씩 연탄 하나에 추가로 비용을 받아요. 그 올려다 주는 값으로. 우리 아버지가 그걸 해가지고 먹고 살았어요. 힘들었죠. 뭐 그 동네 다 그랬어요. 어, 뭐, 이, 이 그, 그 당시에 무허가 건물 이웃에 보면은 전라도에서 온 사람, 강원도에서 온 사람, 충청도에서 온 사람, 저 경상도에서 온 사람, 심지어 제주도에서 온 사람까지 있어가지고 전세나 월세로 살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산동네 가가지고 아주 그냥 움집도 있었어요. 움집. 움집이라 그러면 여러분 아시는가 모르겠어요. 땅을 이렇게 파가지고 그 위에다 거적을 얹어가지고, 그러니까 가서 들어가서 잠만 자는 거예요. 연탄 아궁이는 바깥에 내놓고서요. 그 우산 같은 거 씌워가지고 물이 안 젖게. 그래가지고 밥을 했어요. 또 그 당시 어떤 시인은요, 어, 그 몽고의 빠오처럼 팔각형의 집을 지어가지고 판, 판잣집을 무허가를 짓는데 그 사람이 시인이었어요. 거기도 무허가예요. 근데 구청 철거반이 오면은 한 동네에 그냥 휩쓰는 거예요. 왜냐면은 전부 다 두드려 부수는 거예요. 망치로, 망치로. 또 그 다음에 지붕도 다 뜯어버리고. 그 서대문 구청에서 그거 오는 날은 온 동네가 슬픈 날이에요. 근데 이제 몇 가구 시범으로 부숴놓고 막 동네 사람들이 항의하고 울고 불고 난리치니까 한 이십 명의 철거반이 왔다가 그냥 도로 내려가요. 이거 며칠까지 철거하세요. 그러면은 예 대답은 하고 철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재수없이 몇 개 부서진 집은 또 다시 수정을 수리를 해가지고 또 살았어요. 당시 주거 사정이 얼마나 안 좋았는가 하면은요, 그렇게 무허가 판잣집을 헐잖아요. 그러면은 에, 어디로 보내는가 하면은 경기도 광주 대단지 있잖아요. 글로 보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디더라, 이 안양 어디로도 보내고. 근데 우리가 그 당시 헐려가지고요, 경기도 광주 어, 대단지로 우리 집 식구들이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서 몇 평을 줬던가 하면 아홉 평인가 줬어요. 아홉 평. 그러니까 그 위에서 집을 짓든 말든 뭐, 뭐, 저 개미집을 짓든 판자집을 짓든 아홉 평 안에서 그 일곱 식구가 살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도저히 집질 그 제목 재료도 없을 뿐더러 나는 그 뭐야 피난민 생활 같은 그런 생활에 지겨워가지고 서울로 왔어요. 서울로 와가지고 뭐를 했는가? 역시 중학교는 댕겨야 될 거 아니에요. 중학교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신문 배달하는 데 가서 잠을 자고 신문 배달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광화문 이 동아일보서 앞에 가면요, 주간지 내지는 일간지를 이제 도매로 자전거로 가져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그 사람이 받아가지고 주간지를 주간한국, 어, 주간중앙 이런 걸 받아가지고 변두리로 아니면 서울 저기 전역으로 돌아다니면서 파는 거예요. 그 파는 것도 파는 거지만 그것도 매일 하기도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산 장사도 했어요. 우산 장사. 우산은 예, 당시 오 원이었던 거, 비닐 우산이 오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 삼 원에 가지면 이 원 남잖아요. 비, 뭐 신문 팔다가 말고 비가 소나기가 오잖아요. 그럼 잽싸게 그 광화문 쪽으로 가요. 광화문 지하도 바로 옆에 가면 또 우산을 도매로 가져오는 아줌마 아저씨들이 있어. 그, 그 저기 뭐야 그런 그 가난한 학생들을 위해서 그런 또 중간 도매하는 장사꾼들이 많아요. 그걸 제가 경험했어요. 우산 장사, 우산이요, 우산, 우산, 우산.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은 그 저기 시민회관 앞에서 택시 잡아주는 거, 따, 따리꾼이라 그랬던가. 그때 뭐 따리꾼이라 그랬을 거야 아마. 그런 게 있는가 하면은 택시 잡아주면 일 원씩 이 원씩 그 한 택시 잡기가 힘드니까.
그것도 했었고, 또 우리 친구 또 하나는 에, 저녁이 되면은요, 광화문 그 술집에 에, 학사주점이라고 있어요. 지금은 없어졌는데 학사주점이 에, 그게 아마 우리나라 그 청년 학생들의 민주화 운동의 에, 기본 바탕이 됐던 그런 에, 주점인데, 에, 벽에다가 하얀 그 저기 뭐 모조지를 바-, 발라놨는데 거기다가 막 글씨 쓰는 거예요. 그 당시 이제 그런 글씨 쓰는 데가 거기밖에 없었어. 그거를 했는데 그 앞에서 자, 막걸리 있어요, 소주 있어요, 이래가지고 그, 또, 또 부르는 거예요. 그게 또 따리꾼이라고 그래요. 아저씨, 아저씨, 이리 와요, 이리 와요. 그러면 일행이 너댓 명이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너댓 명이 골로 들어가면 매상이 확 늘어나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아르바이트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참, 이, 뭐랄까, 기생충이라고 할까요? 기생. 대도시 아스팔트 바닥에서 방생한 부모 밑에서 기생하면서 살았습니다. 저 고등학교도요, 역시 똥통학교 다녔습니다. 왜? 예, 등록금, 예, 면제 받으려고요. 어, 좀 그 비율이 세지 않은 데 들어가 가지고 역시 예, 일 년 장학생 돼 가지고, 어, 다녔는데, 고등학교 때는 무슨 장사를 했는가 하면은요, 광화문에서, 역시 전 광화문에서 많이 놀았어요. 지금 어디론가 하면 당지동 골목, 광화문 사거리에서요, 어, 지하도, 어, 올라오자마자, 어, 지금 저 세종문화회관 있고요. 그 다음에 신문로 쪽 있죠. 그 사이 당지동 골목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제가 뭐를 했는가 하면은요, 영어책 장사를 했습니다. 영어책, 영어 외국 잡지, 양잡지라고 그랬죠. 양잡지. 다시, 당시는 제가 겁이 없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왜 양잡지 장사를 하게 됐는가 하면은, 당시 미술책이 별로 없었어요. 좀 그때부터 미술에 관한, 예, 공부를 이, 좀 소원을 했었고, 국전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 집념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국전이 바로 그 화가들의 출세의 입문서거든요. 예, 서울대, 홍대 아니면 무슨 데 미술과 나왔다면은 그런 대로 알아주지만, 대한민국 미술대전 국전 입선을 안 하면은 화가로 취급도 안 했거든요. 지금은 그 명예가 좀 추출하게 돼가지고 미술가들이 그런 거에 관계없이 나는 누구한테 평가를 받아, 내 그림이면 됐지, 내가 누가 감히 나한테 평가를 해 라면서, 에, 그림을 자기 스스로, 어, 참 자아에 젖어가지고 그리는 분들이 많지만, 당시만 해도 어떤 그 통과 의례가 있었습니다. 국전에 입선해야지 된다는 그런 예, 집념에 의해서. 그러면은 이 국내 정보는 뻔하잖아요. 지금처럼 유튜브로 예, 김수영의 미술교실처럼 가르쳐 주는 데는 없었으니까.
당시는 예, 그림에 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시공관이라고 있었습니다. 시공관이 어딘가 하면은 지금 한국일보에서 어, 저쪽으로 넘어오는, 시청 쪽으로 넘어오는 좁은 골목, 거기에 시공관이 있었고요. 또 그 다음에 인사동에도 뭐 몇 군데 그 전시장이 있었는데, 그런데 일주일마다 그림이 한 번씩 바뀌면 전부 다 제가 섭렵을 하고, 자, 저 그림은 어떻고 저 그림은 어떻고 저렇게 해서 테크닉이 어떻고, 아, 저렇게 해서 명과 암을 주었고 저쪽에서 채도는 어떻고, 이렇게 해서 혼자 그거를 감당을 했어요. 미술 학교에 미술 선생님인데 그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그 뭐 배울 만한 그런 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시간 반진 얘기지만 어쨌든 미술책을 보기 위해서 광화문에 그래도 그 미국 이 외국 책을 서적, 외국 책을 수입해 가지고 파는 데가 있었어요. 신문로 일가에, 아, 신문로 일가에도 한 군데 있었고요. 종로 일가에도 한 군데 있었어요. 한미서적이라는 것도 외국 서적을 수입해 가지고 파는 곳이에요. 근데 거기 가보면 몇 개 없어요. 어, 왜냐하면 그 미술 서적이 워낙 비싸고 또 미술가들이 가난하니까 미술책이 잘 안 팔렸던가 봐요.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이태원이나, 아, 그 용, 어디죠? 그, 저, 경기도, 어, 수원 밑에 쑥고개라는 곳에 송탄, 거기 가가지고 미군 부대 부근에 미국 책을 구하러 다녔었어요. 하, 얼마나 지독했는가 몰라. 그 미국 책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 그 경기도 송탄 쑥고개까지 찾아갔으니까 얼마나 대단한겠어요. 외국 문물에 목말라 했었고 외국 문화에 참 그 참 뭐라 그럴까, 환장을 했었죠. 한마디로 말해서 미술책이라면 어, 더 없이 귀했고요. 또 그 다음에 주한 미군들이 그 미국 미술책을 그래 구입할 사람이 있었겠어요. 책을 보다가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근데 미술책은 별로 없어요. 근데 가끔이라도 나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도움이 됐었거든요. 한국에서 배우는 그림과 다르게 외국 문물을 배워가지고 어, 새로운 것을 습득하자는 게 제 주장이었거든요. 그래서 미국 책을 구하러 다니다가, 야, 이거 어떻게 한국에서 팔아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광화문 그 세종문화회관, 그러니까 지금 옛날에 시민회관 옆 골목에서 그 리아카에다 놓고 양잡지를 사다가 팔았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타임지, 뉴스위크, 어, 에스콰이어, 바자, 보그, 또 뭐 피메일, 메일, 피메일, 또 미스테리 잡지, 또 뭐 여러 가지 그 미국 잡지가 많아요. 그 사람들이, 미군들은 이 보고 그걸 이 간직을 못하니까 그냥 버리거든요, 쓰레기통에. 그럼 그걸 사와 가지고 저는 관으로다가, 그 파지니까 관으로다가 킬로그램이 얼마에 사다가 그걸 갖다 팔았는데, 그 광화문엔 또 특수한 곳이 뭔가 하면은요, 언론사가 많아요. 유명한 언론사, 조선일보, 동아일보, 또 뭐 무슨 신문사, 무슨 신문사, 그런 신문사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 기자들도 역시 외국 책을 구하기가 어려웠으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외국 책을 사갔습니다.
Foreign Affairs라는 책도 있고요. 국제 외교라는 책, 그 다음에 뉴스 타임즈는 예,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한 달 늦어도 그걸 구입을 했었어요. 그분들이, 기자들이. 지금 예, 선우희라는 사람, 천관우라는 사람, 그 대기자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내 단골이었어요. 거기서 한 이 년 반 동안, 그러니까 고등학교 야간에 네 시에 시작하는데 나는 늘 다섯 시에 갔어요. 잡지 장사를 해야 되니까. 그게 장사가 꽤 괜찮았어요. 자, 영어가 좀 약했지만 영어 공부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됐어요. 왜? 잡지를 팔려면 내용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영문 잡지도 많고요. 그 독일 잡지 슈테른 그런 잡지도 있고요. 또 불란서 파리마치라는 잡지도 있었어요. 불란서도 불어 사전도 갖다 놓고 독일어 사전도 갖다 놓고 영어 사전도 갖다 놓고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또 포켓북이라고 있어요. 어, 요만한 책에 미국 사람들 많이 보는 책 한번 보고 버리는 건데, 그게 페이퍼백이 있고, 페이퍼백이 뭔가 하면 종이 껍데기, 그 다음에 하드 커버는 뭔가 딱딱한 책은 그건 좀 비싼 거고요. 페이퍼백 요만한 책인데 그 당시 제가 십 원, 십오 원에 사와가지고 보통 오십 원에 팔았었어요. 그러면 그냥 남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 에, 사이언스 픽션을 쓴 이, 안 누군데, 아, 그 유명한 그 저기 뭐요, 어, 소설가예요. 그분은 그 포켓북 나오는 쪽쪽 다 샀어요. 내가 어떨 때는요, 어, 그 송탄에서 도서관을 정리하던가 봐요. 한 트럭을 꺼내놨는데 그날 가져간 돈이 없었어. 환장에게. 그걸 가지고 사다가 광화문에 갖다 놓으면 그냥 떼돈을 버는 건데, 그것도 살 돈이 없어가지고 간신히 내가 들고 올 만큼, 예, 그냥 그 저기 뭐요, 그 박스에다가 담아가지고 두 박스를 담아가지고 그 쑥고개에서 서울로 오는 시외버스 용산까지 오는 것 그걸 타고 용산에서 광화문까지 또 버스를 타고, 그러고서 광화문에서 니아까오에다 그걸 널어놓고 그것까지 모자르면 바닥에다가 쫙 널어놨어요. 그러는데 그 그러니까 한국의 선구자들, 그러니까 신문기자 내지는 유명한, 에, 소설가, 유명한, 에, 문학가들이 거기 와가지고 외국 문물을 광화문에 이제 그 정통적인 수입하는, 에, 외국 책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사다가 비싸게 못 사니까 나한테 와가지고 그걸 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년 반 동안 꽤 많이 잤었어요. 그러는 동안에 문제점이 뭔가 하면요, 노점 단속에 걸리는 거예요. 자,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노점 단속이 또 어떤 게 있었는가 하면 그 옆에 땅콩 장사, 군밤 장사, 또 뭐 무슨 저기 우산 장사 뭐 그런 그런 장사꾼들이 많았는데, 빵도 뭐 구워서 파는 사람이 있었는데, 낮 몰래 그 큰 길가 광화문 앞에 그 세종문화관 앞에 큰 길 있잖아요. 거기는 리아가 끌고 나가서 팔아요. 그러면 경찰관들이 순찰 돌면 음 새끼들 하면은 또 얼른 골목으로 뛰어들어가. 그거 다 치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밤에는 또 싹 나와서 또 장사하고, 그 카바이트 불 있잖아요. 그걸 켜가지고 장사하고 그랬었습니다. 자, 우리 아버지가 방생을 했습니다. 저를. 우리 아버지가 그냥 너는 너대로 먹고 살아라 이러면서 키우, 키우는데 관심을 안 뒀어요. 한강에 있는 사월 초파일달 불교 신자들이 고기를 놔주듯이 우리 아버지는 놔놓기만 했습니다. 서울의 아스팔트 위에 저를 놔놓고서 양잡지 장사할 때 눈을 떴어요. 사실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내가 그 목마른 게 뭔가 하면은 지식욕 내지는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에 대한 것은 굉장히 목말랐어요. 그러니까 이거 유튜브를 벌써 십몇 년 전서부터 시작을 했죠. 이 나이에. 굉장히 빠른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천사백 개의 동영상을 올려놨어요. 빠른 거 아니겠습니까? 새로운 것에 목말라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예, 고등학교 야간 학생으로서 영어 나만큼 하는 사람 나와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책을 팔기 위해서 영어를 습득을 했어요. 더더군다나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정통 영어가 아니라 그 미국 이 잡지 그런 그 뭐라 그럴까 야담과 실화에 가까운 그 그런 잡지 같은 경우에 슬랭이 많아요. 숙어가 많아. 근데 숙어 공부를 해야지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팔려면은. 그런데 가끔가다 야한 잡지를 팔아가지고 또 걸린 적도 있어. 또 야한 잡지를 못 만드니까 우리나라 사람 중에 그 길거리 그 야간 책 장사들한테 파는 사진 장사가 있었어요. 참, 그런 걸 갖다 팔았어. 그 사람이 와요. 야, 몇 장 줄까? 한 장에 열 장에 삼백 원인가 이렇게 사가지고요. 열 장에 천 원인가 이렇게 팔았었어요. 사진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사실은 열 몇 살 때 그거 하는 거를 보고 내가 얼마나 흥분이 되겠습니까? 근데 요거를 벌기 위해서 했어요. 저는 고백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방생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 국민소득 백 불이 안 됐기 때문에 저는 먹고 살아야 돼서 했습니다. 돈을 모으진 못했어요. 그러나 배고프진 않았어요. 당시 광화문에 신문 파는 아이들 내지는 지게꾼 내지는 리아카 그 짐꾼들을 위해서 오 원짜리 수제비 파는 골목이 있었어요. 아줌마가 그 큰 다라이에다가 수제비를 만들어 가지고 가져와 가지고 거기다가 지금처럼 뭐 이 비닐을 씌워 가지고 그릇에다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양재기에다가 한 사발에 오 원씩 받았었어요. 그거는 큰 골목에서 하면 또 경찰관이 노점 단속에 걸리니까 그 뒷골목이 있어요. 뒷골목에서 그걸 파는데 우리 같이 이제 아는 사람만 가는 거예요. 오 원어치.
그 다음에 리아카 보관소가 있었습니다. 리아카 보관소는 그 당지동 골목에 조금 들어가면 주차장 겸 리아카를 보관해 주는 데 있는데 한 달에 얼마 받고 이렇게 해주는 그런 곳이 있었습니다. 참 별걸 다 알았죠. 그 다음에 유명한 야한 잡지, 외국의 P 잡지 있잖아요. P 또 뭐 몇 가지 있었어요. 그걸 얘기하면은 유튜브에서 지금 검색해서 걸리기 때문에 안 돼요. 왜냐하면은 그 단어가 검색해서 걸리는 야한 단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한 미국, 유럽 잡지까지 합해서 거의 이백여 개의 잡지를 취급을 했습니다. 굉장히 약, 약았으면서 지식이 저한테 많이 풍부하게 들어왔죠. 왜냐하면은 그 포켓북 있잖아요. 포켓북. 그거 장사하려면은 진짜 머리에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단어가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외국인들도 와가지고 무슨 무슨 잡지 있어요 하고 그러면 그 이백여 개 되는 잡지 내지는 그 포켓북 그 저기 길거리에서 깔아놓은 거 있잖아요. 한 이백 개 되는 거 중에서 딱딱 두세 개를 골라서 요거 보세요 해야지 되는데 열 몇 살 배기가 군대 가기 전에 그랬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의 치부를 옛날에 그 저만의 종기, 나만의 비밀 상처를 마음에 참 아프지만 여러분에게 고백했습니다. 그 당시에 살아셨던 분들, 광화문에 통과하셨던 분들, 내지는 산동네 살으셨던 분들, 그 당시 전차 타셨던 분들, 그 당시 재개봉관 영화 보셨던 분들, 그 당시 슬픈 시대에 살아셨던 분들, 제 이야기 듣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그렇게 질기게 살아가지고 지금까지 버텼습니다. 오늘 다시 생각해 봤더니 그 당시에 슬프지만 아름다운 추억이었습니다. 산동네 살다가 그 루핑이라고 아시는 분 모르겠어요. 루핑. 그 종이에다가 아스팔트 물을 들여가지고 그게 이제 뚫뚫 말아서 파는데 그걸 갖다 지붕에 얹어 놓으면 비가 안, 안 새잖아요. 그 루핑 집이 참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 보면 우리 아버지가 장마철에 흙탕물이 개울에, 우리 집 앞에 개울, 개울 비슷한 또랑이 있었어요. 화장실에 그거를 퍼내려면 돈이 드니까 그거를 그냥 흙탕물 안에다 <laughs> 퍼가지고 버렸어요. 우리 아버지가 그걸 아, 돈을 아끼느라고. 어쨌든 참 피눈물 나는 슬픈 시대였습니다. 지금처럼 뭐 코로나 손실금 돼가지고 뭐 육백만 원, 삼백만 원 주고 그런 거 없었어요. 그 당시 산에 에, 호박골에 올라가는 사람 치고 저녁에 보면은 국수 한 봉지, 연탄 한 장씩 들고 올라갔어요.
국수로 먹는 거예요. 라면 살 돈도 없어요. 국수 한 봉지 사가지고 국수 집어넣지 연탄 한 개씩 들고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올라갈 때마다 연탄을 들고 가야지. 안 그러면은, 어, 지게를 지고 올라가면 또 비용이 연탄값보다도 훨씬 더 비싸니까. 천구백육십일 년서부터 육십오 년 사이에 서대문구 홍은동, 홍은 이동 호박골에 살았던 분 찾아오시면 제가 콩국수 하나 대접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좀 부끄럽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살아왔던 기록이고 저의 살아왔던 역사고 내 자갈밭길, 내 청춘이었던 고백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구독 부탁해요.